네, 2023년 2월 4주차 채용 공고 소식입니다. 자, 오랜만에 이제 신입사원 공고가 나왔습니다. 한국서부발전 4급 신입사원 채용 공고가 나왔습니다. 사무 6명, 기계 6명, 전기 12명, 그리고 화학, ICT, 토목건축 이렇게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부터 이제 신입사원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국서부발전 채용 공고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한국서부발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인천발전본부, 태안발전본부, 군산발전본부, 그리고 신재생에너지위, 그리고 이제 평택발전본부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발전 본부들을 가지고 있고, 이제 지역 곳곳에 태양광이라든지 풍력, 연료 전지를 통한 신재생에너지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국서부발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히 이제 이 신재생 산업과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풍력이라든지 태양광, 연료 연지 이렇게 꾸준히 이제 넓혀가고 있고, 앞으로 이런 이제 탄소 중립을 위한 신재생 로드맵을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런 한국서부발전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 한국서부발전만의 독특한 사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집중해서 그러한 영역들을 강조하시는 노력들이 이제 필요하겠죠. 그래서 세부적인 사항은 이제 한국서부발전 홈페이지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한국서부발전에 왜 지원을 해야 될 것인지, 또는 여러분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에 맞춰서 앞으로 어떤 점을 이 한국서부발전을 위해서 기여할 것인지에 대한 포인트들 잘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발 예정 인원 보도록 할게요. 사무 6명, 기계 6명, 전기 12명, 그리고 화학, ICT, 토목, 건축은 각각 1명씩 채용을 진행하고 있고, 이제 보훈과 장애도 별도로 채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포인트는 아무래도 이제 사무가 6명을 진행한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굉장히 좀 메리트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6명 하면은 굉장히 많아 보이진 않겠지만 보통 소규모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무 1명 정도밖에 안 뽑거든요. 그런 측면에 있어서 사무 지원을 하는 데 있어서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이제 이런 발전소 사무직에 대해서는 이렇게 많이 고려하지 않는 부분들도 있어요. 사무 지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무직을 좀 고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번 공고의 사무직 지원 한번 적극적으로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기계나 전기 같은 경우에 이제 이렇게 많이 뽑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발전회사이다 보니까 이제 전기 부분이 좀 많이 뽑는 것 같고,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화학이 이제 1명 또는 ICT가 1명, 토목이나 건축이 1명이라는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서부발전에서 이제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화학 분야라든지 ICT나 토목 건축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은 수요가 요구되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채용 인력이 좀 다소 적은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화학이라든지 ICT 직무 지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한국 서부발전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공공기관들의 이제 채용 공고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화학이라든지 ICT 그렇게 많이 채용하지는 않는 부분들 많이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환경이라든지 화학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기관이 아니고서야 많이 채용을 하진 않고요. ICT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공공기관에 이렇게 채용이 진행은 되고 있지만 적극적으로 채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많은 수요가 있지는 않기 때문에. 반면에 이제 토목이라든지 건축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이번 한국서부발전의 채용은 굉장히 좀 다소 depth가 작지만 이제 다른 기관, 뭐 예를 들면 한국도로공사라든지 코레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채용 인원이 굉장히 많겠죠. 그래서 이번 한국서부발전 같은 경우에 이제 한 명 채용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이제 연습 삼아 또는 한번 여러분들이 준비했었던 실력을 검증하기 위해서, 물론 이제 한 명밖에 뽑지 않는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다소 실망할 수도 있겠지만 한번 적극적으로 채용을 준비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채용 수준은 이제 4직급 나 1등급이고요. 학력이나 연령은 제한은 없고요. 이제 어학 점수가 있네요. 어학 점수는 이제 700점 이상인 경우에 이제 지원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700점 이상 보유하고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서류 전형을 보시게 되면 외국어 성적이 한 60% 정도 됩니다. 그래서 60점. 그래서 아무래도 영어 성적이 높은 사람들이 60점 만점을 받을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사 자격증 또는 뭐 필요한 한국사라든지 워드 프로세스 1급 가지고 계시면은 이제 자격증 부분에 있어서 최대한 점수 잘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자, 입사 지원서 이제 자소서가 이제 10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사 지원서의 핵심 가치라든지 인재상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잘 작성하셔야 되겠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외국어 성적이라든지 좀 자격증에 있어서의 점수가 좀 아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입사 지원서에서 만점을 받을 수 있도록 좀 더 해당 기관의 전문적인 분석이라든지 인재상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고민하셔서 적극적으로 자소서에 여러분들의 역량을 어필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NCS 시험이 있죠. 각 직무별 전공 지식 50문항, 한국사 10문항 객관식 출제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직무지식평가랑 이제 직업기초 능력평가 두 가지가 있고요. 그래서 직무지식에 이제 특이한 건 이제 한국사 10문항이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한국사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든지 한국사 공부하셨던 분들은 이번 직무지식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좀 받는데 유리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자, 직업기초능력평가 같은 경우에는 의사소통, 수리능력, 문제해결 능력 당연히 이제 포함이 되어 있고, 추가적으로 기술능력, 자원관리 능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인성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 거짓말 하는지 안 하는지, 그래서 yes, no 또는 여러분들이 매우 거짓말을 한다 또는 난 전혀 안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체크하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솔직하게 체크해 주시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자, 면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성 면접과 그룹 면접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개별 인터뷰, 인성 면접 60점, 그리고 직무 상황 면접, 그룹 면접이라고 해서 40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이제 면접 사항은 이제 또 다시 한번 면접 시즌이 될 때, 이제 필기 시험의 어떤 합격 발표가 났었을 때 다시 한번 한국서부발전의 면접 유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전형 일정은 이제 2월 28일부터 3월 14일까지 채용 공고 입사 지원이 진행되고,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4월 1일, 면접은 4월 넷째 주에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필기시험 전형의 합격자 발표가 4월 중순이고요. 역량 구조 면접이 4월 넷째 주라는 것은 거의 4월 말이라는 거죠. 그래서 면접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한 일주일 또는 2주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서부발전에 여러분들이 면접 준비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좀 미리미리 사전에 필기시험 전부터 역량 구조와 면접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대비하셔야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합격자 결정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될 것은 이제 2차 전형 결과와 면접 점수를 합산해서 이제 합격자 결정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즉 면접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는 부분들에 있어서 아무리 면접을 잘 보더라도 이 필기 시험에 있어서 좀 점수가 낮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좀 불리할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필기 시험 점수가 좀 낮을 것 같다라고 예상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면접에서 70점 만점을 좀 받아서 필기 시험에서 좀 부족했었던 점수를 만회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노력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한국서부발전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슈들 여러분들 좀 살펴보시고 자기소개서 작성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는 이렇게 미래의 에너지, 그린 수소와 관련돼서 한국서부발전에서 이런 그린 수소를 생산하는 기술과 관련된 사업들을 이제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태안발전본부의 태양광 발전과 연계해서 하루 평균 1kg의 그린수소 생산이 목표다라고 나와 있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은 서부발전이 얼마만큼 이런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돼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살펴보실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이런 글을 통해서 앞으로 자기소개서나 면접 때 여러분들이 한국서부발전의 관심 또는 앞으로의 좀 방향들 여러분들이 설명하는 데 있어서 충분히 활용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소서, 면접, 필기시험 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혼자 준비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원에 좀 도움을 받으셔서 자기소개서의 작성 어떤 검토라든지 필기시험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면접 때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준비를 해야 될지 도움 받아보시면서 한국서부발전 부분들 여러분들이 잘 준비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세부적인 사항은 한국서부발전 홈페이지에 여러분들 채용 공고 보시면은 관련된 내용들 더욱더 디테일하게 보실 수 있으니까 잘 살펴보시고 잘 준비해 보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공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